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네, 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유튜브 채널 시너지플라워의 케이케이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의 IT 뉴스입니다. 먼저 스마트폰 소식입니다. 갤럭시 S10 시리즈 국내 판매량이 백만 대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십육일 삼성전자에 따르면 이달 이십삼일을 기준으로 판매량이 백만 대를 넘어섰고 이는 출시 사십칠 일 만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전작인 갤럭시 에스 나인의 판매량이 백만 대를 돌파한 시점보다 약 십사 일 정도 앞당겨졌으며 갤럭시 S10 시리즈의 전체 판매량 중 사십 퍼센트는 기본 모델, 이십 퍼센트는 파이브지 모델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IT 기업 소식입니다. 샤오미가 인도에서 올해 안에 오프라인 매장을 일만 개까지 확대할 방침입니다. 샤오미는 인도 휴대전화 시장의 삼십 퍼센트가량 점유를 하고 있지만 지금까지는 주로 온라인 유통 채널에 의존해 왔습니다. 더불어 샤오미는 인도 온라인 휴대전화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선두를 지키고 있지만 오프라인 시장 점유율은 일 퍼센트도 못 미친다고 합니다. 오프라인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것이 올해의 목표라고 하네요. 샤오미는 인도에서 현재 오천 개의 협력 판매점과 칠십오 개의 미홈스, 천오백 개의 미스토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다양한 모델의 유통 매장을 연말까지 만 개로 늘리겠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그래픽카드 소식입니다. MSI 코리아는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 일육육공, 일공오공 티아이, 일공오공 그래픽카드 구매자에게 게임 포트나이트 아이템을 증정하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이십이일까지며 대상 제품 구매 대상에게 포트나이트에서 사용 가능한 이천 브이벅 카운터 어택 세트 아이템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증정된 코드의 교환 기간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이일까지이며 추가 정보는 MSI 사용자 카페나 MSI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노트북 소식입니다. 유니씨엔씨는 이천십구 년형 삼성 노트북 나인 얼웨이즈 모델 한 개를 대상으로 최대 이십오만 원 할인 및 십만 원 상당의 푸짐한 사은품 증정 슈퍼딜 이벤트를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십구 퍼센트 중복 할인 쿠폰과 오 퍼센트 카드사 추가 할인을 통해 최대 이십오만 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최대 이십 개월 무이자 할부로 월 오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또한 포토 상품평 작성 시 엠에스 오피스 삼육오와 삼성 급속 보조 배터리 일만 밀리암페어짜리 급속 보조 배터리고요. 또는 한컴 오피스 이공일팔과 제이비엘 고투 블루투스 스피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 시 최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가 가격으로 노트북 저장 공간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역시 MSI의 노트북 소식입니다. MSI 코리아는 신제품 지엘 육삼팔 에스디 및 지엘 칠삼팔 에스디 게이밍 노트북의 주말 한정 특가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바로 내일 모레죠. 사월 이십팔일 일요일까지 진행되며 십일 번가에서 해당 제품 구매 시 십만 원 할인가에 오 퍼센트 중복 할인 쿠폰까지 적용되어 최대 십오만 원의 할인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대상 제품인 엠에스 지엘 시리즈는 인텔 팔 세대 아이 세븐 팔칠오공 에이치 프로세서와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를 탑재했습니다. 또 백이십 헤르츠 삼 밀리세컨드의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증정품으로는 MSI 정품 백팩과 게이밍 마우스가 있다고 합니다. 해당 프로모션 페이지가 등록된 링크에서 제품을 구매하셔야 사은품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고 재고 소진, 소진 시 이벤트는 자동으로 종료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IT 뉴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실속 있는 IT 정보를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